초아가 빼. 옳지. 어, 빠졌다. 좋아. <laughs> 옳지. 저 트름 잘해라 해줘. 어? 이거 줘야. 우와. 잘하는데? 최양락이야? <laughs> 최양락 씨, 강양락 씨, 강양락 씨.
아, 콜라 주세요, 콜라. 콜라 주세요.
알아들어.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초아야. 이번엔 요플레. 요플레, 요플레. 요플레는 모르나?
<laughs> 요플레 모르지 않을까?
초아, 그 우유 말고 요플레 주세요, 요플레. 요플레 모르나?
좋아. 미끄럼틀 타야지. 으짜. 물기 있어서 안 내려갈 텐데. 오. 발 여기다 올리면 편해. 그렇지. 가자.
마스크 쓰는 게 너무 대견하다, 진짜. 가요. 옳지. 가자. 내려오세요. 저 내려오세요. 저 내려오세요. 우와! <laughs> 엄마랑 가보자. 우와! <laughs> 박스 뭐예요? 박스? 뭐야? 저거? 어? 저거 뭐지? 저거 뭐예요? 저거 뭐예요? 어? 고양이 있나봐, 저기에. 가자, 좋아. 헉, 뭐야, 저거?
응? <laughs> 우고. 아이고. 아이고. 왜 시비 걸어, 영갱이한테. 영갱이 불쌍하잖아. 아이 예쁘다 해줘야지. <laughs> 영갱이 아이 예쁘다 해줘요. 아우치. <laughs> 응? <laughs> 우와, 이제 내려와. 좋아. 좋아, 내려와요. 옳지. 슝. 아이고. 초아가 끌어. 옳지. 가자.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이고. 이쪽으로. 냠냠냠냠해요.
냠냠냠.
<laughs> 초아가 먹어요. 그 물이야, 물. 물.
아빠.
어?
아빠.
그게 아빠야?
아빠.
아빠야?
아빠.
초아 맛있어? 소시지 맛있어? 초아 어디가? 일로와, 초아. 양갱이랑 같이 가자. 초아 밑에 보고 천천히. 옳지. 아이고, 구구. 아이고, 구구. <laughs>
내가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있어도 애들 보는 게 차라리 낫지. 게 있어도 애들 보는 게 차라리 낫지. 노인네들.
아, 엄청 힘들다 그러더라고.
노인.
아저씨, 아저씨. 어? 초아야.
아빠, 아빠,
엄마.
엄마.
옳지.
엄마. 엄마. 엄.
자, 일로 오세요. 이거 엄마 거. 엄마 말. 초아 고래 타요. 옳지. 엄마 말. 초아 고래 타요. <laughs> 고래 어프 어프. 옳지. 이라 이라. 옳지. 이라 이라. 이거 엄마 거잖아. 초아 거 타요. 이라 이라. 오.
오, 그치, 그치.
우와.
그치, 그치. 그렇지. 혼자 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여보, 얘 봐라. 하나, 둘, 하나, 둘.
아, 깜짝이야.
지가 필요하면 다 해.
그래. 어차피 인생은 혼자 가는 거야.
우와, 잘했어요.
초아야. 여태까지 누가 닦았어 이거?